오케이, 해보시죠. 다시, 다시 갈게요. 잠깐 대기. 별로 측정해본 경험이 없는 거죠?
얘 작년에 한번 해봤는데 그때는 아예 준비는 안 하는데.
네. 음, 자, 다시 한번. 하나, 둘. 오케이. 와, 큰일이네. 백십일. 네. 자, 이제 그 설명을 해드릴게요.
아, 네.
네. 자, 일단 키가 몇이라고 하시죠?
팔십삼이요.
팔십삼.
네.
팔십삼이면 세 칸이나 두 칸이 맞아요.
네.
그러니까 일단은 세 칸이라, 세 칸으로도 한번 해보고 두 칸으로도 두 번을 측정을 할게요.
네.
자. 그리고 항상 발은 요 끝선에 맞춰야 돼요.
네.
끝선.
아, 끝선이.
네.
네.
그리고 손은 안 되는 청이 있을 수도 있지만 좀 안으로 말아주는 게 좋아요.
네. 아, 네.
그리고 허리를 펴야 돼요.
네.
말려 있었잖아요.
네.
허리를 펴고 이 견갑을 뒤로 패킹을 해요.
네. 아,
이런 식으로. 이해되셨나요?
네.
그 다음에 손목을 안으로 준 상태에서 고개를 들고 무릎은 구부리면 파울이니까 쭉 핀 상태에서 살짝만 피 안 나게.
네. 네.
네. 이 상태에서 엄지발가락 앞쪽에 중심을 두고 손목을 안으로 준 상태에서 가운데로 간, 가서 펴면서 쭉 팡.
네. 네.
이런 식으로. 근데 지금 문제점이 뭐였냐면 너무 말려있고 중심이 앞에 가 있어.
네. 네. 아,
약간 얘를 피면서 발바닥 가운데에서 뒤로 왔을 때 요거, 요거 일단 챙겨야 할 포인트가 많은데 일단 요 정도 선에서 체크해보고 다시 수정할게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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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가슴 더 내밀고. 오케이, 고! 자, 쭉 백 퍼센트 더, 더 당겨놓고 첩! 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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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백구. 오케이. 에버리지 백삼십팔. 오케이, 오케이. 천천히 하세요. 네. 그렇지! 나이스. 자, 이백에서 이백사십이. 아, 일단은 뭐 오늘 배근력이 몇에서 몇으로 변했죠?
처음 뵀을 때 백십에서 마지막 점수가 백구십까지 올라왔습니다.
네, 지금 마지막 점수가 근데 이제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기초 체력은 좀 있는데 너무 그 기술적인 부분이 안 돼서 그러신 것 같고, 만족하시나요?
아우, 완전 만족합니다.
네, 오시길 잘했죠?
네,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그리고 제자리 멀리 뛰기도 어, 처음이랑 마지막 점수를 좀 얘기를 해주시면, 처음에 한
처음에 이백 초반대에서
이백 초반에서 그래도 아까 마지막 그 잘 나온 점수가 이백사십 몇이지?
이백사십육인가 이백사십오 정도 나왔어요.
네, 그 정도 또 나왔고, 그러니까 그 포인트 두 개를 바꾸니까 그래도 좀 잘 되셨고, 어 그래서 이제 악력 같은 경우에는 파지법은 일단 제 영상을 좀 많이 보셨다고요?
네. 네, 맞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중요한 거는 이제 앞으로 조금 더 기초 체력 훈련이랑 영양적인 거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카톡을 보내주시면 제가 조금 더 답질에 당-, 답변을 드리고, 어떤 운동을 하면 좋을지, 어떻게 휴식을 하면 좋을지 이제 제가 어, 도움을 드릴 테니까.
네.
그래서 오늘 일 일 특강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